이 그림의 제목은 황금 갈대예요. 밑바탕을 굉장히 총주장생 아름답게, 아름다운 자연으로 표현하고 황금 갈대를 표현했어요. 되게 인생을 여유롭게 사는 사람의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온갖 색깔의 인생의 그 희노애락을 다 이렇게 바라보고 인정하고 즐기면서 여유롭게 이렇게 풍요롭게, 황금 갈대니까 풍요롭게 흔들리면서 어, 꺾여지지 않고 어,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면서 멋지게 사는 낭만적인 사람의 마음, 시인의 마음, 자유로운 영혼의 마음, 하지만 품격 있고 어, 풍요로운 사람의 그런 마음을 한번 표현해봤어요. 그림을 소장하는 아기는 그렇게 될 거예요. 예술가적인 감성을 지니고 있고 그러면서 품격과 인격을 갖추면서 인생을 살고 싶은 아기가 소장하면 좋은 그림이에요. 황금 갈대였습니다.